이거 참치는 우니랑 감태랑.
와.
요거는 그냥 먹고, 이거는 백김치랑 먹으면 돼.
와,
대박. 아. 회랑 해산물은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발품 팔아 고른 것. 탕수육은 동해루, 족발은 국일족발, 닭무침은 황평집, 김밥은 진미떡볶이, 한치버무리 조개살전 메로구이는 안주마을, 모둠회는 형제상회.
쫙 나오는 거야.
하나, 둘, 셋.
어머, 어머, 어머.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오야.
잠깐만, 잠깐만, 어디
Let's go. 오, 연유, 연유.
Let's go. Let's go. 대고, 둘, 셋.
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대박! 대박! 야! 와. 맛따라 멋따라 대명이 따라.